진입. 진입. 겁먹을 필요 없어요. 겁먹을 필요 없어. 먼저 내물림하고 돌림이 치면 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먼저 치면 돼요. 자, 자켄 점사. 자켄 점사. 송 하고요. 됐어. 주문서 있지? 이거 먹으면 돼요. 그 다음에 매너 모드 꺼야지 그 공격돼, 자동. 자켄 점사.
자동 공격, 자동 공격하면 됩니다.
디버프 걸어요.
매너 모드 끄시고.
디버프 걸고 점사요. 머스탱 쿠페님. 공격을 해. 거기 왜 얼어붙어 있어? 응, 응. 자, 점사, 점사. 화력 집중이요. 디버프는 계속 걸어줘요. 스티그마. 스티그마, 스티그마. 됐어, 됐어. 어, 잘하고 있어. 아주 잘하고 있어요. 안정적인데? 어. 됐어.
금방 짜.
화력 집중. 화력 집중. 다 공격 가담해. 뭐 힐 줄 필요도 없어, 지금, 그치? 충분히 버텨. 자, 겁먹을 필요 없어요. 어. 전체 공격.
자동 공격 시작!
디버프는 계속 걸어줘요. 디버프 걸고. 스티그마, 스티그마. 자, 스티그마 걸어요, 스티그마. 됐어. 그 보석, 보석. 보석 디버프도 해요.
엠버, 엠버.
집사님.
자동 공격, 보석 자동 공격.
어, 내물림하고. 엠버, 디버프. 그것도 해줘야 돼. 자, 점사, 점사. 화력 집중. 그렇지, 그렇지. 됐어, 됐어. 블록 디펜스고 걸려? 안 걸리는 거 괜히 다르냐고 애쓰지 말고 걸리는 것만 해요. 아, 그걸 봐야지, 시스템 메시지를. 자, 점사요. 화력 집중. 자, 변신도 해, 변신. 어. 디스페어가 이거 안 걸리는데, 자켄한테. 응? 왜 그러지? 이게 무슨 내성 같은 게 있나? 응?
노예기로님, 스티그마 걸리지? 응? 나는 안 걸려, Despair. 나는 왜 안 걸려? 응? 내 디버프는 왜 안 걸리지? 아이. 자, 자켄 점사요. 지금 피가 많이 나가 있을 거야, 자켄도. 안 보인다고, 어. 동요할 필요 없어요. 구석으로? 왜? 뭐 크게 위험한 거 없잖아, 우리. 응? 저기. 자, debuff, debuff. Debuff 걸고요. Despair. 아니, 이게 멀리 떨어졌어요. 안 걸렸네. 좀 더 가까이, 가까이, 가까이. 그렇지, 힘내요, 힘내요. 힘내요. 조금만 더. 화력 집중, 화력 집중. 자, 독고구검님, 왜 도망을 가? 자, 겁먹지 말고요. 내가 하트 힐. 작은 heal. Debuff 계속 걸어요. 그렇지, 그렇지. 내복단 부활조는 아무것도 안 해. 공격 가담. 내복단 부활조. 공격 가담. 자, 점사요. 자켄 점사. 자, 이, 이쯤 됐으면 이제 쓰러질 때가 됐어. 예. 그죠? 조금만 더 힘내요. 자, 점사. 자켄 점사. Despair, despair. 어, 걸렸지, 걸렸지, 걸렸지! 이거 봐. 됐어, 됐어. 됐어. 점사요. 화력 집중. 디버프 계속 걸어요. 자, 엠피가 없어? 응? 엠피가? 빨아볼까? 아니, 엠피가 모자랄 리가 없는데. 아니, 엠피를 딴 데 쓰고 있는 거 아니야? 딴 데 써도 M 흡수 때문에 충분한데? 어, 어.
무슨 마정서 없어서 안 돼. 응? 이거 공격하면은 그 흡수, 흡수되는 건데. 잡았어, 잡았어. 아, 이거 뭐야, 이거. 아, 이거 좋은 걸 안 주네. 응? 콜트 조각하고 마전의 그리스.
네.
아, 이거 진짜. 꽝이야, 꽝. 우리 망했어.
그, 맞아요, 네, 크리스.
입장.
입장.
입장, 입장.
입장.
자, 그리고 도울님이 먼저 쳐요. 자, 도울님이 먼저.
매너 모드 끄시고, 혈맹 공격 버프 받으시고, 예.
도울님 먼저 쳐요. 어, 선 치고.
혈맹 공격 버프 받으시고, 매너 모드 끄시고, 예.
자, 먼저 치고요.
돌림 공격 시작하면은 신호 맞춰서 합니다.
혈맹 버프 다 하고. 혈맹 버프 다 하고.
돌림 공격 먼저 하시면은 그때 칩니다.
응, 응, 도울님 먼저 쳐.
아, 치세요.
자, 점사, 자켄 점사요. 자켄 점사. 자, 이건 변신 다 하고. 혈맹 버프 다 받고, 디버프 걸어요. 디버프. 디버프 걸어요. Debuff. Hellfire 돼? Hellfire! 요놈님, Hellfire! Hellfire 좀! 너희들님, 스티그마! 스티그마!
돌림 힐 주실 분 없어요? 아, 내가 주자.
내가 주면 돼, 내가 주면 돼. 신경 쓰지 마요.
어, 돌림 피가 많이 빠져.
어, 이건 뭐, 어느 정도 피 빠질 때 내가 주면 돼요.
나도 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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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왜냐면 엠피 소모가 안 돼. 내가 엠옵스 때문에 내가 하는 게 제일 나아. 어? 디버프 걸고요. Debuff, debuff. Hellfire 안 돼? 요놈님? 스티그마, 스티그마. 스티그마. 화력 집중이요. 스티그마 디버프 계속 좀 걸고. 디버프 걸어요, 디버프 걸어요. 그렇지, 그렇지. 다 공격 가담, 공격 가담. 점사요. 자켄 점사. 자켄 점사, 점사.
기원! 득템 기원! 기원하세요, 속으로. 자, 자.
아멘.
간절히 기원!
할렐루야.
여기 될 대로 되라 이렇게 생각하는 분 없지? 다 기원해요. 디버프 걸고 디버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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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사, 자켄 점사, 점사. 최대 화력을 집중해서 공격한 그 막타가 득템의 지름길이에요.
피 많이 빠지네.
화력 집중! 화력 집중! 특히 단검. 막타 한 방 크게 들어갈 때 아이템이 잘 나와. 단검 힘내요. 자, 디버프 걸고요. 디버프 걸고요. 디버프, 디버프. 조금만 더 힘내, 조금만 더 힘내. 자, <laughs> 좋은 것 좀 주어라. 자, 무기! 무기! 자, 자, 무기! 들고 있는 거라도 좀 떨고라! 무기, 무기 나와라! 무기 나와라! 무기 나오는 디버프! 자, 득템 기원! 화력 집중, 왕의 분열 군주 공격가담!
아멘.
다스리 공격가담!
왕허풍 군주는 지금 돌림, 돌림 그 시기야. 힐 해줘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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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힐, 내가 힐.
돌림 쓰러지면 큰일 난다. 돌림 쓰러지면 몰살이야.
내가 힐. 내가 힐. 디버프 걸고요. 자, 화력 집중, 화력 집중. 엠버 스킬 써요. 보석.
보석 써야지. 아, 내 보석 까먹었다.
어. 보석. 보석 스킬도 써요. 방어 하락. 자, debuff, debuff, debuff.
아, 진작 말해주시지.
Debuff. 자, 조금만 더 힘내, 조금만 더 힘내. 대왕은 왜 그래요? 꽝이라니. 무기, 무기를 기원해야지.
꽝이다!
무기 기원. 자, 무기 기원. 꽝이, 꽝. 꽝을 기원하면 어떡해. 무기 기원. 자, 조금만 힘내요. 조금만 더.
이웃하니까 안 나와서 그렇지.
손, 손을 집중적으로.
꽝! 꽝이야!
무기 좀 손을 집중적으로 노려봐요. 군수분들.
할렐루야! 할렐루야!
정밀하게 손을 쳐. 무기든 손을.
점사! 자켄 점사! 자, 그렇지. 이제. 얘가 이제 힘이 빠질 때가 됐는데. 자, 무기, 무기! 무기 나와라! 무기! 자, 디버프 걸고 있겠지? 지금? 무기기원! 무기기원! 어이, 꽤 버티는데, 자켄?
오늘 뭐 화력은 조금 약하다.
자, 디버프 걸고요.
맨물림이, 맨물림이 없으니까.
디버프, 디버프. 자, 화력 집중해요. 화력 집중해요. 큰 데미지를 마지막에 줬을 때, overheat로. 이게 득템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단검들이 지금 잘해줘야 돼. 잘 찔러야 돼요. 큰 데미지. 스킬을 써. 평타로 치지 말고 단검분들. 스킬을 써요. 스킬을. 응. 오르다님, 뭐야, 영어로 하지 말고 영어로 지금. 급한 순간에.
독일 아닌가?
자, 점사. 에모링이요? 아니, 아니, 엠피가 왜 오링돼? 오버가. 엠수가 안 되나? 자, 자켄 점사요. 자켄 점사. 굉장히 버티는데? 이게 좋은 아이템을 들고 있는 것 같아. 이거 안 주려고 지금 최대한 버티네, 자켄이. 느낌이 좋아요. 느낌이 좋아.
꽝이야!
이거 굉장히 버티는데? 손, 손을 오려. 궁수는 손, 그렇지!
어, 됐다, 됐다. 어, 뭐, 뭐냐?
이거, 뭐야? 무기?
크, 크리스? 마제스틱 대 크리스?
아이, 뭐야?
퀼트 조각 세 개?
마방 하나, 아이,
에이, 참. 퀼트 조각 세 개, 마제 대 크리스 한 개. 아이, 정말.
아, 힘 빠지네. 힘 빠져.
마제 대 크리스.
마전의 크리스, 이거 뭐 가질 분.
에, 크리스가 아니고, 크, 마제 대 크리스.
어, 크리스는 아니야.
에, 대 크리스.
그건 무기지, 크리스는. 다스린. 지금 그 은총이 없는 사람은 혹시 은총 하나라도 먹어요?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응. 대기. 뭐 좀 세팅? 응? 요놈님? 응?
어, 어, 은총이 없다고? 하나라도 좀, 어, 먹어. 혹시 모르니까.
엄청 뭐 오만 원, 오만 원쯤 하나 사지.
일단 하나라도, 음, 먹으면 될 것 같아.
없어도 될 것 같긴 한데, 뭐 하여튼 뭐, 어때, 어, 일단 들어가 보죠.
그죠? 자, 잘 들어요. 우리 그동안 분석한 아이템 획득 현황 그래프를 보면 나오는 게 점점 줄어. 응? 처음이랑 그 지금 세 번째, 네 번째인데 지금이 세 번째까지 계속 줄어. 그래서 이번에는 콜트 조각 이거 하나만 나오거나 아예 안 나올 수도 있어요. 지금 이 그래프로 보면. 그래서 어떤 아이템 안 나온다 생각하고 일단 들어가서 한번 해보자고. 진입. 최선을 다해보죠.
진입! 준비!
자, 진입.
진입! 진입!
자, 진입 됐어요. 처음 하는 분들, 겁먹는 분들 혹시 있을지 모르는데 괜찮아. 괜찮아요. 안심해요. 도올님이 먼저 치면 돼. 자, 도올님.
매너 모드 끄고,
도올님이 선.
매너 모드 끄고, 돌림이 먼저 치시면은 자살해도 됩니다.
자, 도올님 먼저 쳐요. 어, 괜찮아. 여기 와도 괜찮아. 괜찮아. 자, 지금 치면 돼요. 지금 치면 돼.
예, 자살로 들어가도 됩니다.
대신 디버프는 걸어줘야 돼요. 디버프 걸어주고.
진이님, 돌림 힐 좀 해주세요.
힐은 우리 오버로드 작은 힐로도 충분해.
아, 진이님, 진이님 피 많이 빠지던데.
그거 틈틈이 좀 해줘요. 어.
음.
진이님 굳이 힐 안 해도 될걸? 어, 하려면 하, 하고, 진이님.
전에 보, 전에 보니까 피가 좀, 지금 보세요.
어,
지금 피가 쪽쪽 빠지죠?
어 빠진 빠진다. 어, 이게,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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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어, 힐.
어, 피가 왜 갑자기 빠져?
그, 피, 전에 내가 말했다 아닙니까? 피 빠진다고.
자, 힘내요. 도올님.
그, 헬멧 공격 버프 받으세요.
혈맹 버프 받아요. 나도 안 받았네. 얼른 받고.
헬, 헬멧 공격 버프 받으시고,
혈맹 버프
아,
다 받고 변신하고.
자동 사냥해도 됩니다.
디버프는 걸어줘요. 디버프. 너희는 스티그마. 그거 필수예요, 지금. 보석. 보석 디버프도 걸어요. 요놈님, Hellfire! Hellfire!
아이,
헬파이어 아직 안 비한?
헬파 아직 안 배웠어요? 응? Hellfire. 그건 있어야 되는데, 아, 아직 못해.
<laughs> 비쌌어.
아, 예.
헬파이어가 비쌌어.
눈보라는 못해도 Hellfire는 있어야 되는데.
어. 나중에 허, 허풍님이 혈비로 좀 내주세요.
아이, 우리 혈비가 어딨어요, 혈비가.
그 헬파이어 빼야지.
<laughs> 자, 얼른 점사요. 얼른 점사.
빼, 빼야지. 제, 적들을 쓰러뜨리지.
뒤쪽에서 놀고 있는 사람 없지? 어? 다 보고 있어, 내가 여기. 이렇게 돌려서. 뽀롱님, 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됐어. 자, 머스님, 그렇지, 그렇지. 뒤를 노려. 엉덩이 부위 쪽. 단검을 항상. 응, 응, 그렇지. 엉덩이 쪽으로. 뒷다리를 노리네. 괜찮아, 괜찮아. 그건, 그것도. 일단 앞에, 앞에 공격하는 거는 단검은 데미지가 사실 뭐 좀 덜 들어가잖아. 항상 그 뒤를 backstep 노리거든. 랑님도 디버프 좀 걸어요, 계속. 뭐 우리가 이게 실패하진 않아. 잡긴 잡아요, 잡아.
잡기는 잡는데, 이제,
잡긴 잡아. 근데 이제 뭐가 나온다는데, 응, 아무것도 안 나올 가능성도 있어.
좋은 걸 안, 좋은 걸 안 주니까 문제지.
그때 충격받으면 안 돼요. 내가 아까 말했지? 그래프상으로는 지금 콜트 조각 하나 나올 가능성도 커. 아무것도 안 나오거나.
그래. 아까 어느, 어느 팀에서 먹었나?
어?
축, 축복되어 먹었는데.
디버프. 디버프 걸어요. 빨아볼까? 자, 그 뒤에서, 응, 응. 디버프도 한번 걸고. 독 같은 거 한번 걸어봐요, 독. 어, 피 빠지는 거. 잘 안 걸릴 것 같은데, 근데. 음. 뭐, despair는 가까이 있어야 걸려. Despair는. 응. 그, 요놈 혹시 그 저기 hex 있어요? Hex. 응? Hex는 있겠지?
헥스는 다크 엘프인데, 지금 보니까, 요놈 형님 캐릭터가 엘프 캐릭터 아닌가?
아니, hex 없어? 방어 낮추는 거요.
헥스는 다크, 다크 엘프인데, 요, 이 캐릭터는 지금 그냥 엘프 아닌가?
아니, 이거 그냥 엘프예요?
예, 엘프는 없어, 캐릭터.
내 눈엔 좀 약간 검은스름하게 보이는데? 다크 엘프 아니야?
내 눈에 보기에는 그냥 엘프.
다크 엘프 같은데 엘프예요? 요놈?
아, hex가 없어요? 그럼 hellfire라도 있어야 되는데. 엘프 맞아? 응. 엘프 데스나이트예요? 다크 엘프 데스나이트예요, 요놈님. 응? 엘프야? 아, 엘프가, 어, 어, 그, 뭐, 나오나? 안 나오나? 아이. 뭐, 쩡구렁 소리가 났는데, 이건 뭐야? 어.
그거는 허풍님 뭐 책상에서 뭐 떨어진 소리 아닙니까?
응, 그러게. 이 버팔로, 버팔로가 뭐, 방울, 흔, 방울 같은 거 흔든 거 아니야? 어? 쩡구렁 소리가 났는데. 안 걸렸어, 디버프. 네. 자, 여기서, 그렇지, 그렇지. 응, 가까이, 가까이. 뽀로님은 가까이서 뭐 하려고? 응? 디버프? <laughs> 자, 어쨌든, 자켄 점사요! 자켄 점사. 디버프 계속 걸어주고요. 너에게로님, 디버프, 스티그마. 보석 디버프도 좀 해줘, 집사님.
그건 자동 스킬로 돌려.
아, 자동으로 지금 들어가고 있다.
음. 삼십 초에 한 번씩 때려.
어, 어, 어. 그것도 괜찮지, 그치? 하락되니까.
아, 괜찮죠. 이게 뭐, 피, 몬스터한테 십 퍼센트 하락시키니까.
방어마방, 그치? 어, 어. 디버프 종류는 다 있으면 좋아. 근데 우리가 지금 제대로 그 디버프 캐릭터들이 다 가동이 안 되기 때문에 그러는데. 자, 점사요. 점사, 점사, 점사. 좀, 조금만 더 힘내요. 어, 됐어, 됐어.
어이, 뭐, 뭐가, 뭐, 마데링?
뭐야, 이거?
악몽투구? 마데링하고 악몽투구.
두 개 나왔네. 아이, 마제링 악몽도.
에이, 악몽투구. <laughs>
애 뭐야? 에이.
악몽투구라.
이거 필요한 사람 있어? 응? 악몽 두고.
악몽투구는 뭐, 필요한 사람이 있겠다.
어, 이건 그래도 좋은 거지?
어, 악몽투구는 그래도 괜찮아.
뽀롱님? 어. 이거 뭐 비싼 거야? 뭘 얼마야? 그냥 써.
악몽투구, 뭐, 악몽투구는 뭐, 그래도 뭐, 마제투구 못 입을 사람은 악몽투구 입, 입잖아요.
이거 얼만데? 아니, 근데 얼만데?
얼마 안 해.
얼마 안 해요?
에, 얼마 안 해.
잘 안 팔리는 거야?
요즘 그런 거 흔해 빠지는데, 뭐.
에휴, 그냥 가자, 그냥 가자. 자.
예.
필요한 사람 혈원 그냥 주지 뭐. 맞아, 두고, 이건 뭐.
예.